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오늘 썸네일 보고 아마 여러분들이 고민이 있어서 들어오셨을 거예요. 뭐 우리가 이제 수험생활 하다 보면은 자퇴라는 것도 사실은 요즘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, 수시냐 정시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합니다. 그쵸? 최고의 선택이라는 게 있는가? 우리가 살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선택을 하게 되잖아요. 그랬을 때 우리는 정말 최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거든요. 근데 최고의 선택이라는 게 있을까요? 조금 이야기를 다르게 한번 바꿔볼까요? 예를 들어서 <laughs> 자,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제 얘기 아닙니다. 뭐 누군가 이야기일 수 있는데, 내가 아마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어, 요 사람이랑 결혼을 할까 말까 막 고민을 합니다. 내 인생에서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는 게 이게 좋은 선택일까 아닐까 막 이제 막 고민을 하는 거죠. 그러다가 이제 결혼을 했어요. A라는 사람이랑. 그랬을 때 그게 최고의 선택이냐? 결혼하는 그 시점에서는 절대로 알 수가 없죠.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그 사람이랑 결혼을 했다라는 그 사실이 그 선택을 최고의 선택으로 절대로 만들지 않습니다. 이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할 때 결혼을 했다라는 게 최고의 선택이 되려면 오히려 선택할 때보다도 선택한 다음에 잘 살아야죠. 행복하게 살려면요, 그게 그냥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계속 노력해야죠. 매일매일 내가 노력을 하고 결혼 생활을 정말 예쁘게 꾸려 나갔을 때 그때 그것이 최고의 선택이 되는 거죠. 자, 이런 건 어때요? 근데 결혼을 안 했어. 나 혼자 살아. 근데 나 혼자서 굉장히 멋지게 사는 겁니다. 혼자서 멋지게 살려면 가만히 있으면 돼요? 가만히 이렇게 막 누워 있으면 됩니까? 안 됩니다. 아침에 일어나가지고요, 뭐 운동도 하고요, 또 밥도요, 뭐 대충 먹지 않고요, 내가 야무지게 차려서 먹고요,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, 하고 싶은 것들 마음껏 하고요, 내 하루를 꽉 채워서 이렇게 살아야 돌아봤을 때 내가 그때 선택했던 것이 최고의 선택이 되는 거죠. 우리가 인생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요, 뭐 수시냐 정시냐로 이제 이야기를 돌아가 볼까요? 그랬을 때 이 선택이 더 나을까 이 선택이 나을까 막 고민하잖아요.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? 이 시점에서 뭐가 나은지 알 수가 없어요. 우리는 그냥 그 상황에서 조금 더 나아 보이는, 내 상황에 조금 더 맞는 그런 선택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다?
그 선택을 했으면은 오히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. 내가 그 선택을 했다면 그 다음에 열심히 그 선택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시간이 지나서 돌아봤을 때, 아, 그때 내가 수시하길 잘했다. 아, 그때 내가 정시하길 잘했다. 또는 아, 그때 내가 자퇴를 참 잘했어. 왜? 자퇴하고 나서 내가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. 그래서 성공했거든요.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. 어, 다양한 이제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데요. 댓글은 정말 다양합니다. 제가 그런 것들을 보는 것들을 참 좋아하기도 하는데요. 왜 다양한지 알아요? 예를 들어서 자퇴 영상. 저는 자퇴를 하고서 되게 자기 관리를 못한 학생들을 많이 봐가지고요. 아, 그런 거 좀 조심하세요 라고 하면서 자퇴를 좀 말렸죠. 근데 댓글에 자퇴해서 성공한 친구들이 나타납니다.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 친구들이 댓글을 달아줍니다. 그럼 그런 친구들은 잘한 거죠. 근데 자퇴라는 그 선택이 잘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잘 살았던 거죠. 그래서 시간이 흐른 다음에 돌아봤더니, 아, 그때 그 선택은 나에게는 옳은 선택이었다. 최선의 선택이자 최고의 선택이었다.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뭔가를 고민하고 있다면은 정말 솔직히 좀 조언드리자면은 그냥 여러분들 판단대로 선택은 빨리 하시면 됩니다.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 그 선택에 책임을 져야죠. 열심히 살아야죠. 수시든 정시든 자퇴든 무엇이든 여러분들이 결정을 했다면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는 거. 그래서 적어도 몇 년 후에, 오 년 후에, 십 년 후에 돌아봤을 때에 그때 그 선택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았다면 최고의 선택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막 선택에 시간 뺏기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하루하루 열심히 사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저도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